오늘은 물에 불리거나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마늘 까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깐 마늘을 사면 편리하긴 하지만 금세 곰팡이가 피어서 상하기 때문에 저는 마늘을 구매할 때 까지 않은 마늘을 구매해서 신문지를 이용해 겹겹이 쌓아서 보관하는데요. 이렇게 보관해두면 몇 달이 지나도 상하지 않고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관한 싱싱한 마늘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사용할 만큼만 꺼내서 꼭지 부분을 칼로 잘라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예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약간은 덜 자르는 건데요. 약간 덜 자른 부분을 잡고 깐 다음 껍질을 벗겨주시면 귤 껍질을 까는 것처럼 손쉽게 마늘 껍질을 벗길 수가 있습니다. 일교차가 심해지는 요즘 감기나 독감 같은 불청객이 쉽게 찾아오는데요. 이럴 때 알리신이 풍부한 마늘 드시고 면역력 강화하셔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.